자, 요렇게 입으시고, 자, 이 잠바가 지금 이 잠바, 이 잠바 모르겠어요. AI요? 처음 봐요. 이 잠바가 이 잠바랑 똑같은 건 것 같은데. 요 잠바가 요 잠바예요. 색깔이 블랙이 들어온 거예요. AI요 가격 올려주세요. 요거. 이거 셔링 잠바. 맞지, 봄날 언니? 13만 6천원. 꼼대 바지 언니도 진짜 예뻐요. 꼼대 바지 깔로 하셔도 뭐 나는 붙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언니들은 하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뭐 약간 항아리핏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큰 언니들 작은 언니들 상관없어. 왜냐하면 작은 언니들은 끄내기가 있고 큰 언니들은 사이즈가 좋고 멋스러워요. 언니들. 어제 저 이거 영상 찍은 거 보셨지? 집에서. 자, 요렇게. 수지 언니 거 보냈는데 왜 이리 늦노? 언니들 택배가 자유래. 요 잠바는 그렇게 사이즈가 막 오버는 아니에요. 저 뒷모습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.